평생을 절약하며 6억 원이 넘는 자산을 모은 일본 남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인생의 마지막에서 그는 큰 후회를 남겼습니다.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A씨. 중학생 때부터 번 돈을 꼬박 저축했고 직장 생활 내내 점심은 도시락, 출퇴근은 도보와 자전거, 에어컨도 거의 켜지 않았습니다. 아내와 아이가 생긴 뒤에도 여행 대신 근처 공원으로 소풍을 갔고 교통수단은 언제나 간장 싼 것을 선택했습니다. 집도 차도 없이 평생을 검소하게 살았죠. 그 결과 65세 무렵 그는 총 6,500만 엔, 우리 돈 약 6억 1천만 원의 자산을 모았습니다. 이 돈이 있으니 안심이다. 그렇게 믿었습니다. 그러나 아내는 65세를 갓 넘긴 뒤 병으로 쓰러졌고 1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. 아내가 건강할 때 함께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즐겼어야 했는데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. 그는 말합니다. 자산 만들기에 치중하는 삶이 반드시 좋은가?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. 돈보다 소중한 건 지금 이 순간일지도 모릅니다. 이야기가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